안녕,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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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입니다. 오늘은 꼼지락 민과 함께 무엇을 만들 거냐고요? 여러분 기대되시죠? 오늘은 여러분이 쉬우면서 재밌으면서 뭔가 깜찍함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토끼를 만들어 볼 건데요. 토끼를 얼굴은 전 잘 만들겠는데 몸통을 잘 못 만들겠어요. 몸통은 잘 만들었는데 얼굴 눈이 너무 어려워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눈은 손쉽게 몸통은 없어도 되는 그런 토끼를 만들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번 준비물을 알려드릴게요. 토끼를요, 어떤 식으로 만들지는 제가 이미 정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볼까요? 고고. 자, 그러면 일단 필요한 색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필요한 색은 많이 없는데요. 적은 색만 있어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나는 큰 토끼 하면 클레이가 조금 더 많이 필요하고요. 난 작은 토끼 하면 클레이가 조금만 필요합니다. 일단 하얀색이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필요한 색은 짠! 형광분홍색, 그냥 분홍색도 되고요. 빨간색도 됩니다. 저는 빨간색도 준비해봤습니다. 입도 할 거고 코도 빨간색으로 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정색. 아, 검정색이 마지막이 아니구나. 그리고 제가 원하는 색 아무거나 한 개 고르시면 되는데요. 무엇을 할 거면요. 남자면 넥타이, 여자면 액세서리를 해줄 거고요. 노란색이 필요합니다. 노란색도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 색도 자기가 하고 싶은 색으로 두 가지 색을 또 골라주세요. 저는 형광보라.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보통으로 할 거야 하면 보통으로 색깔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첫 번째 하얀색이 필요한데요. 하얀색은 일단 빼내시고요. 한 이 정도보다 조금 해서 한 이 정도? 준비하시면, 아닌데 이거는요, 요거에 맞추지 말고 자기가 얼마나 작은 토끼, 큰 토끼, 중간 토끼를 할 것인지 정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얼굴도 자기가 정하면 됩니다. 얼굴은 제일 크게, 다음 귀 두 개, 귀도 긴 귀, 짧은 귀, 중간 귀 자기 마음대로 골라주세요. 귀도요, 양을 두 개 조금 맞춰주세요. 맞추시면 좀 더 예쁘겠죠? 이렇게 좀 더 얼굴이요 살짝 적당해야 돼요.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보기가 싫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은 적당히 꼭 맞춰주세요. 한쪽 귀는 좀 길게 하고 한쪽 귀는 짧게 할 거예요. 그것도 자기가 정하시면 됩니다. 굳이 저를 따라 하시거나 같이 똑같이 해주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게 귀가 또 너무 길어도 안 되니까 적당히 해주세요. 눈 할 때 필요하니까 하얀 클레이, 팔 두 개, 그리고 이거 할 때 나중에 또 떼어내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하세요. 이렇게 다섯 부분으로 떼면 됩니다. 자, 일단 얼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얼굴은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렇게 만드시고 꾹 눌러주시면 살짝만, 너무 세게 눌러도 안 되고 너무 살살 눌러요. 눈, 코, 입이 조금 들어갈 수 있을, 오똑하면서 이런 느낌이 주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나는 길쭉한 얼굴, 나는 동그란 얼굴 하시면 그렇게 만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자기 상상력을 많이 많이 발휘해 주세요. 창의력이라고 해야 되나? 자, 어쨌든. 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굴려주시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 이렇게 굴리면 안 됩니다. 울퉁불퉁해집니다. 이렇게 굴려주세요. 이렇게 굴려주면 이렇게 평평하게 되죠. 이거를 조금만 이렇게 분홍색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눌러주시고 다른 귀도 마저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다른 귀도 마저 해주세요. 자, 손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세요. 손은 자기 마음대로 자유입니다. 붙이기 들어가겠습니다. 붙이는 것도 자기 자유자재로 만들어주세요. 잠깐! 여기서 주의할 점! 분홍색을 꺼내서 분홍색으로 귀에다가 얇게 붙여주세요. 제가 이걸 말 안 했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여기다가 짱기 먼저 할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짜잔. 뭔가 그거 있잖아요. 뭔가 그 접시 위에다가 고기 올리는 것 같이. 근데 고기가 접시보다 크면 안 되니까 그걸 맞춰주면서 해주세요. 여러분은 잘하실 것 같은데 저는 지금요 조금 여러분보다 못하지만 여러분은 더 큰 상상력을 발휘하셔서 분홍색이 아니라 뭐 빨간색, 다른 색을 해주셔도 정말 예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붙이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해줬으면 얼굴에다가 팔까지 완성이죠. 자, 여기다가 이제 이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발 모양이, 아니, 손 모양이 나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눈 만들 차례입니다. 자, 눈도 검정색으로, 검정색 눈을 할 겁니다. 자, 검정색은요, 자기가 큰 눈, 작은 눈, 중간 눈, 이것도 자기 자유입니다. 자기 자유입니다. 자, 그러니까 자기가 마음대로, 안 그러면 맞춰보고 하면 제일 좋겠네요. 하지만 여러분이 감으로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조금 더 감하는 게 계속 하다 보면 늘겠죠? 이렇게 해주고, 자, 눈은요, 이렇게 동글동글해서 손 만들듯이 이런 식으로 해주고, 이거를 살짝만 이렇게 보이시죠? 꼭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자, 요 위에다가 하얀색을 두 개로, 동그라미 두 개로 만들어서 이렇게 한 개 꾹, 또 한 개 더, 이번에 조금 더 크게 만들어서 이렇게 한 개 또 꾹 이렇게 만들어주면 토끼 눈 완성! 이게 어려우시면 다르게 뭐 윙크 뭐 그런 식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이거는 자유자재입니다. 눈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나머지 하나도 붙여두도록 하겠습니다. 코도 자기 자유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하트를 미리 만들었는데요. 만드시는 거 보셨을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토끼가 위에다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제가 여기다가 꼼지락 민이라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장품이라는 걸 알기 위해서 꼼지락 민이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꼼, 지, 락. 안 보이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잘 보일까요? 곰. 여러분, 제가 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꼼지락 민이라고 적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토끼만 여기다가 이렇게 탁 붙여주면 짜잔! 꼼지락 민 작품이 완성됐어요. 우! 근데 토끼가 배가 고프대요. 여러분, 제가요 미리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 통에다가 제가 미리 짜잔! 이 과자를 만들어 놨었어요. 여러분은 다른 토끼가 좋아하는 당근 그런 것을 붙여주세요. 토끼가 배부르게 많이 먹을 수 있도록요. 저는요, 토끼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케이크도 한 개 준비해봤어요. 이거 보시면 짜잔! 케이크도 이렇게 제가 만들었고, 자, 한 개만 더 토끼한테 주도록 할게요. 마지막 대망의 한 개는 요 안에 있어요. 제가 만든 것들이죠. 그래서 제가 짜잔 이걸 줄 거예요. 이번에도 케이크예요. 이렇게 주면 토끼도 배부르게 먹고 우리도 예쁘게 감상할 수 있는 작품 완성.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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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고 싶은 느낌이 나는 꼼지락 작품.